자, 이번 카드팩 이제 기믹퍼핏 신규 지원과 하얀 숲 카드들이 나왔는데 Showtime for Chaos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팩 수록 카드는 뭐 기믹퍼핏 판타스틱 마키나, 그 다음에 카오스 엑시즈 버전, 그 다음에 뭐 리틀 솔저즈, 그 다음에 뭐 하얀 숲 카드들 여러 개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트릭스터 지원 카드들도 나왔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뭐 가볍게 한 5,000보석 정도만 틀어보겠습니다. 한 10만원 어치죠. 예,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은 울레가 두 개인데 아니 느낌이 아주 좋아요. 쇼쇼. 하얀 숲의 루시아 나왔고, 트릭스터 가자? 안돼. 아니 난 트릭스터 할 생각 없는데. 울레 바로 나왔어요. 예감이 좋은데? 기믹퍼핏 가자. 트릭스터 가자라고 한 새끼들 다 나와. 나와. 나오세요. <laughs> 트릭스터 안 한다고 했는데 트릭스터 나오세요 한 새끼 나오세요. 아니 배나던가? 야, 근데 울레 많이 나오니까 내가 봐준다. 여기서도 트릭스터 나오면 트릭스터 하라는 뜻으로 알아듣겠습니다. 아, 하얀 숲이 나오죠. 아, 좋아요. 그래, 트릭스터일 리가 없지. 야, 근데 하얀 숲 상당히 성능 괜찮으려나? 하얀 숲 이야기 많이 나오긴 하는데. 와. 성공의 기믹이고 이제 후공엔 천배야? 이번 DC컵 때 기믹퍼핏 셀려나? 가자. 저 토이박스 거르긴 했어요. 하얀 숲 계속 나온다. 이거 계속 나오네 지금 하얀 숲. 오. 예, 기믹 무제재예요. 일단 어린 카드가 나왔는데 기간테스돌. 이거 생각보다 좋은데 좀 잘 쓰기가 어려워. 와. 하얀 숲은 센츄리온이랑? 센츄리온은 안 섞이는 데가 없네. 와. 아예 없나? 야, 이씨, 나와라. 아, 울레 한 7장 나와주세요. 아니, 울레 나는 여러 장이 필요해. 아, 나 울레 가루가 잔뜩 필요한 사람인데. 뭐야, 아, 뭐야, 이거 로열로 나왔네? 야, 이거 한 장이라도 쓰냐? 트릭스터 드라마티스? 이거 로열이 떴네요. <laughs> 왜 하필 트릭스터지? 아니, 트릭스터 안 하는데, 나? 되게 오랜만에 로열 나왔네. 저거 안 쓰지 않음. 아니, 좀 곤란한데, 그러면. 일단은 좀 더 뜯어볼게요. 야, 첫 번째 팩 뜯고 스킵 컨트롤 한번 하겠습니다. 스키컨 한번 누를게요. 가자. 가자!
떴냐? 아, 오케이. 기믹퍼핏 리틀 솔저즈 이거 3꽉이죠? 일단 아무튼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스킵컨에서 이제 한 7장 뽑아볼게요. 뭐야 이거 그림자 법사 타펫 헤어 울레 로열. 야, 이거 범용 아닌가? 잠깐만. 이거 뭐임? 야, 이거 뭐야? 이거 범용이야? 아, 그래. 귀여운 토끼가 나왔네요. 아, 쟤도 토끼야? 아, 맞네. 귀여운 토끼네. 네, 더 뜯어봅시다. 아주 예감이 좋은데 오늘 카드팩? 지금 2000에 2 로얄입니다, 여러분들. 비틱이네. 너 밴이다? 방장을 밴할 수 있겠어? 방장 밴해봐. 좀 쉬다가 올게요. 아니, 내가 비틱하는 거 보니까 머리가 어질어질해? 근데 울레다. 카드 제대로 못 쓴다에 한 표? 봐봐. 아이씨, 하얀 숲 좀, 아니, 하얀 숲 좋나? 울레. 아니, 난 솔직히 SR은 안 중요하거든요? 슈퍼 레어는 샤이니나 로얄 아니면 안 중요해요. 제가 슈퍼 레어 카드, 슈퍼 레어 가루는 남아 돌거든요? 가자. 미래에 좋아? 루시아. 가자. 슝슝. 이번에 DC컵 때 기믹퍼핏 좀 쓰라고. 어, 뭐야. 야, 리틀 솔저즈 또 나왔다. 야, 카드팩 오늘 너무 좋은데? 야, 리틀 솔저즈 계속 나오네. 이거 기믹 하라는 거 아니야? <laughs> 지은 리을 하지 마세요는 씨, 왜 욕을 하세요? 아니. <laughs> 아, 좋아, 좋아. 크로마 마티스, 기타 스위트. 판타즈마 있어야 된다. 판타즈마 지금 뽑을게요, 사이퍼나. 야, 그냥 내 말 똑바로 들어. 내가 뽑아줄게. 야, 봐봐. 여기서 트릭스터 나오면 진짜 초치는 거거든? 아이씨, 아, 이거 나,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나와가지고, 아니, 왜, 어째서? 도시테? <laughs> 어째서? 아니, 너무 뜬금없잖아요. 아니. 여러분들 갑시다. 갑시다. 아니, 하얀 숲? 아, 이거 아스테라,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울레가 많이 나오지? 지금 보니까? 지금 울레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상당히 예감이 좋네요. 좀 더 뜯어봅시다. 야, 울레 미쳤다. 오늘 울레 대박인 날이다. 가자. 제발 인질팩? 아, 인질팩 그런 거 없다. 축구왕 김농구야. 네가 원하는 인질! 그런 거 없다.
좋아. 좋아요. 오케이. 좋아, 좋아. <laughs> 좋아요. 자, 가자. 아유, 울레가 계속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예. 가자. 야, 갑자기 기근 됐는데? 왜 잘 나오다가 안 나오냐? 토할 것 같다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아니, 진짜 토할 것 같은 건 아니잖아. 이 팩이 왜 함정 몬스터 포함되어 있냐고? 아까 그 2링크 로열로 뽑은 것 때문에 있는 것 같은데? 가자. 울레! 떴냐? 떴으니까 올리지! 후디! 아이, 트릭스터, 씨. <laughs> 아니, 떴. 네, 좋아요. 예. 아이씨, 트릭스터 말고 좀, 기믹퍼핏이나 그런 것 좀 달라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삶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여기에 좋은 거 주는 거 아시나요? 자, 보세요. 리틀 솔저즈 졸업. 야, 근데 판타스틱 마키나 몇 장 쓰냐? 아, 잠깐, 이거 하급 몬스터는 다 뽑았는데 정작 상급 몬스터가 안 나오네. 아, 33이야? 아니, 뭐야, 3장씩 써? 아니, 엑시즈 몬스터를 3장씩 쓴다고? 욕졸 때문에 3장씩이야? 아, 꽝. 한 번만 더 뜯어볼까? 더 뜯어보자, 일단. 근데 왠지 이제 슬슬 업보천산의 날이 온 것 같거든요? 아닌가? 여기서 스키컨으로 모든 걸 정하도록 하겠어. 스키컨 가자. 가자! 와, 미쳤다! 판타스틱 마키나 2장 뽑았다! 야, <laughs> 잠깐만. <laughs> 야래, 야래 데스. 이 CX 노마라고 욕하시는 건 좀 심하지 않나요? <laughs> 아니, 뭐, 아니. 그럼 마지막으로 뽑아서 기믹퍼핏 8레벨 엑시즈 또 뽑을게요. 가자. 야, 울레 또 2장이야. 가자.
룰렛 혁명 RR은 이번에 기믹퍼핏 덕에 마키나와 CX 마키나 1장씩 넣으면 선턴킬이 가능해졌다.
뭐야, 레이드 레터즈 선턴킬 가능해?
고마워요 팩서비스.
<laughs> 일단 1,000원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이드 레터즈 선턴킬이 가능하구나, 이번에. 일단 좋아. 주슝. 지옥 인형의 저택. 와! 판타스틱 마키나 뽑았습니다.
룰렛 뭐야, 삿포로에서 실종되기 전에 마지막 스팀팩이냐?
<laughs> 뭐 삿포로에서 실종되기 전 마지막 스팀팩이라니. 아니, 무슨 소리. 아, 일단 우리 또 백포리님 어서오세요. 와, 다 뽑았다. 아, 이거 판타스틱 마키나만 한 장 더 뽑자. 아, 오자마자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아, 야, 울레 또 나왔어. 야, 판타시 마킨 한 장 더. 아, 제사학은 조금 실망. 제사학. 그러게, 나 진짜 삿포로 가서 무슨 일 생기는 거 아니냐? 이거 왜 이리 오늘따라 운수가 좋냐? 가자. 뭘 실종신고를 미리 해야. 꽝. 가자, 가자. 야, 겨불레 미쳤다. 야, 여기서 기믹퍼핏 8엑시즈 나오자. 야, 겨불레 진짜 미쳤다. 야, 가자. 야, 오늘도 울레 많이 뽑을게. 우리 백포리님이 좋은 말 해줘서 울레 잔뜩 나왔거든요? 첫 번째! 아, 그림자 법사 얘는 이미 있죠. 얘는 이미 로열로 있어요. 로열로. 아, 기믹퍼핏 8엑시즈. 아, 뭐야 이건. 하얀 숲의 실비? 에이, 실비김치인가? 이건 또 뭐야.
룰렛 막 방금 와서 그런데 이번 팩은 어느 것 까는 게 나음?
아, 12시간 방송 당첨 축하합니다. 아, 맞다. 룰렛 개선해야 되는데 여행 갔다 오고 나서 개선해야 되겠다. 일단 예, 후원 고맙습니다. 삿포로에 폭설 와서 갇히는 건 아닙니다. 예. 가자. 가자! 아, 까비. 아, 그래도 이 정도 뽑았으면 잘 뽑았다. 예, 요렇게 뽑았습니다. 자, 이번에 소지카드로 보면 뭐 그래도 많이 뽑았습니다. 마키나하고 카오스 엑시즈 마키나 한 장 두 장 뽑고 리틀 솔저즈 3장 뽑았으면 뭐 잘 뽑았지. 개 비틱이라고? 개 비틱 맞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카드팩 잘 뽑았네요. 오늘 쇼타임 포 카오스는 여기까지만 뜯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